안녕하세요. 정직과 성실로 신뢰를 드리는 이광규 공인입니다. 촬영 중인 곳은 충주시 소태면 주치리 야촌마을의 끝자락이고요. 오늘은 시골주택 한 채 짓기에 딱 좋은 임야를 소개해드릴 건데요. 제가 지금 둘러보고 있는 이 임야인데 아주 미니미니한 면적입니다. 요 임야를 470평 또는 640평으로 분할해서 매매할 건데요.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 항공사진으로 설명을 드리면 핑크라인이 전체 면적 1058평 임야의 경계가 되는 거고요. 왼쪽 상단 V 표시가 좀 전 영상에서 저희 촬영 위치였던 거고요. 노란 선으로 이렇게 분할을 하면 약 640여 평의 면적이 되는 거고, 노란 선으로 이렇게 분할을 하면 약 470여 평의 면적이 되는 겁니다. 저는 좀 전 북서쪽의 V 지점에서 출발하여 동남쪽으로 걷는 중이고요. 제가 걷고 있는 오솔길의 좌우측이 모두 매매 대상인 건데요. 오솔길의 좌측은 경사도가 심한 것이 뭘 해먹기 만만찮아 보이는데, 오솔길의 우측은 평평하니 널찍한 게 써먹을 공간이 꽤 나올 것 같죠? 그런데 비탈진 곳도 밤나무 같은 유실수 심기엔 까딱없는 겁니다. 이 임야의 용도지역은 건폐율 20%의 보전관리 지역이고요. 저쪽 건너편 남서쪽으로 4m 아스콘 포장도로에 접해 있는데요. 도로와 임야의 높이차가 커서 비스듬하게 길을 내야 할 듯하네요. 470평 분할과 640평 분할이 경계가 궁금하실 텐데요. 아까 제가 촬영을 시작했던 진짜 임야 같은 곳에서부터 요 두 가지, 그러니까 주택 옆에 붙은 요 밭을 제외하고 분할을 하면 470평, 요 밭을 포함해서 분할을 하면 640평의 면적이 되는 겁니다. 참고로 요 임야에 주택을 짓는다면 남서향이나 서향이 적합한데요. 나무에 가려져 보이지 않으나 미륵산이 조망되는 북향과 동향도, 뷰에서는 어디 내어놔도 꿀리지 않는 셋째가라면 눈 부라릴 만한 빵 뚫린 시원스러운 뷰가 나온다는 거 깨알같이 어필하고 싶네요.
그래서 저는 view면 view, 향이면 향, 가격이면 가격 등 죄다 자신만만한데 딱 하나, 진짜 딱 하나 꿀리는 게 있다면 임야의 끄트머리 경계선 밖에 분묘가 위치하고 있다는 겁니다. 그런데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돌아가신 분 누워 계시기 좋은 자리가 살아계신 분 생활하기에는 더욱더 좋은 자리라는 거 아시죠? 그럼에도 핸디는 핸디인지라 임야의 평단가를 8만원으로 정했고요. 요 아래 도로의 지분 10평을 확보해야 해서 도로지분 10평을 포함한 분할 임야의 매매금액은 약 650여 평의 매매금액은 5,200만원이고요. 약 480여 평의 매매금액은 3,840만원인데요. 4천만원으로 요런 토지 구하는 거 절대 쉽지 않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공인중개사 이광규였고요. 고객 만족을 위해 1년 350일 최선을 다하는 공인중개사입니다. 충주시와 충주권역 부동산에 관한 모든 상담을 해드리고 있어요. 토지, 주택, 아파트, 원룸, 빌딩, 공장, 창고 등 매매 및 임대에 관해 전화, 문자, 카톡 주시면 정직과 성실로 신뢰를 다하겠습니다.